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금양이에요. 금양. 오늘 호재 뉴스가 나와서 기, 주가 기본적으로 급등을 했다가 윗꼬리를 만들고 내려오고 있죠. 자, 이거 정말 윗꼬리의 오늘은 비밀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비밀에 대해서 제가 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한번 요거 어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분석을 하기 전에, 자, 제가 여러분들이랑 어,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을 좀 하나 만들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소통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서로 저 모르는 거 물어보고, 그쵸? 종목도 상, 상담해드리고, 그리고 또 좋은 종목 있으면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소통방, 예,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또 수익이 안 나는 게 아니죠. 수익도 나요. 수익 청산도 잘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최근에 매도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규주 또 나갈 건데 여러분들 신규주 기대하셔도 좋고요. 자, 금양 한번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윗꼬리의 비밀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윗꼬리의 비밀. 자, 어, 거창하긴 하죠. 윗꼬리. 그럼 윗꼬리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점에서 윗꼬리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또 고점에서 윗꼬리가 나올 때가 있어요. 이 두 지점에서 나오는 거는 기본적으로 틀려요. 윗꼬리가 어, 의미가 틀려. 틀리다고 보시면 돼요. 자, 저점에서 윗꼬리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아, 매물대를 체크하는 구간이다. 그럼 고점에서 윗꼬리는, 고점에서 윗꼬리는 세력이 일 차 물량을 터는 구간이에요. 일 차 물량을 터는 구간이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이게 간단하죠? 이렇게 간단하게 정의를 하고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번 차트에서 우리가 윗꼬리가 나온 부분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들 찾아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쵸? 자, 기본적으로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 어, 오늘 알아야 될 게 좀 많긴 해요. 자, 뭘 알아야 되냐면 또 오늘은 어, 우리가 장대 양봉에 대해서 좀 잘 아셔야 돼요. 장대 양봉, 장대 양봉, 장대 양봉. 자, 우리가 좋아하는 게 맞아요. 장대 양봉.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항상 중요한 건 뭐냐면 절반의 물량, 절반을 항상 그어놓으라는 거예요. 절반을 항상 그어놓고 이 절반의 지지 여부를 보자는 거예요. 여기를 잘 지지하면 주가 자체는 잘 올라가요. 하지만 여기를 이탈하는 즉시보다 주가는 급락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보시면 여러분들 어때? 이렇게 하나의 봉이죠.
잘 지지하니까 올라가잖아. 자, 그러면 이 종목은 월봉상은 큰 틀에서 보면 이만큼이 하나의 선이야. 우선은, 그쵸? 여기죠. 대략적인 오만 원 정도. 이거를 주봉에다 오만 원을 긋습니다. 자, 주봉에다가 오만 원을 그셔요. 오만 원을 그셔. 차례 차례 천천히 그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어 놓으시고, 아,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또 하나의 봉이 될 수가 있죠. 조금 올라가죠. 한 육만 원 정도. 그쵸? 육만 원을 일봉에 그어요. 육만 원 일봉에 그어요. 육만 원 일봉에 긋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여기가 하나의 봉이 될 뻔했어요. 하나의 봉이잖아. 그쵸? 여기를 안착을 하면 주가 자체는 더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안착을 못하니까 오늘 저항을 받고 내려오잖아. 그쵸? 윗꼬리. 자, 이렇게 놓고 요거는 지울게요. 좀 이따 캔들 설명을 해야 돼 갖고 이렇게 지워놓고, 또 자, 우선 윗꼬리 설명을 여러분들께 해드려야죠. 이렇게 쭉 보죠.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윗꼬리. 저점에서 윗꼬리는 뭐라 그랬어? 이러한 윗꼬리는 거래량이 터지잖아. 뭐다? 매물대 체크를 하는 거란 말이야. 이런 거. 매물대 체크를 하는 거고, 그래서 이 꼬리를 이러다가 잡아먹, 이러, 이렇게 대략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잡아먹는 이제 이러, 이러, 여기다 대략적으로 저점을 잡, 고점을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오잖아요. 이거는 그럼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뭔 말씀인지 아시죠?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자, 중요한 건 자 봐요. 금양이라는 종목이 기본적으로 가, 예, 여기까지 여기도 굉장히 나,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죠. 하락을 할 때 보면 자, 기본적으로 윗꼬리도 나오고 어, 여기서 윗꼬리가 나왔어요. 여기서 이런 데서 윗꼬리가 나왔지만 더 보면 자, 여기서부터가 문제인 거야. 자, 슬슬 윗꼬리들이 나오기 시작해. 고점에서. 고점이잖아. 윗꼬리들이 나오기 생각해 시작을 해요. 오늘 최종 이, 이 윗꼬리 자, 자체가 오늘 굉장히 위험한 윗꼬리라는 거야. 여기서도 한번 털었지만 뭐다? 여기서 한 번 더 페이크를 부린 거야. 여기서 뭐 했다? 어, 개인들을 현혹시키는 자리, 여기가. 현혹시키는 자리. 그 현혹시키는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뭐다? 장대 음봉이 한번 나와. 장대 음봉. 고점에서 장대 음봉 제가 안 좋은 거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또 호재 뉴스가 오늘 터지면서 주가를 고점까지 올렸다가 뭐야? 다시 내려가는 현상이 발생하는 거야. 이것 자체가 뭐냐면 이제 슬슬슬슬 어 나는 매도를 하겠다는 이렇게 이제 쭉 올렸잖아요. 올렸다가 이런 식의 흐름이 가잖아요. 이렇게 딱 이런 식의 흐름을 가겠다는 거예요. 뭐다? 이거 무슨 추세?
하락 추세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는 중요한 건 뭐냐면, 자, 기본적으로 오늘 상승이 나왔긴 했지만 우리가 이 자리를 하나 잡아야 돼요. 어느 자리? 이걸 하나의 봉으로 잡고 이 자리의 절반을 볼게요. 장기적으로. 예. 여기 이탈하면 무조건 하락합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육만 원까지 하락하면 얘는 이제 폭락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해, 지금. 여러분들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아래로 갈 확률이 더 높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를 좀 기억하시고, 아직 그렇게 테마 자체가 죽진 않았지만 이 윗꼬리를 알면 무서운 거지. 그렇죠? 대부분 고점에서 윗꼬리가 많이 나타나거든. 고점에서 어, 윗꼬리가 많이 나타나요. 이렇게 이러한 윗꼬리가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조심하셔야 돼. 자, 주봉상도 보면 윗꼬리잖아. 그래 안 그래요? 월봉에서 보면 완전 또 윗꼬리잖아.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들? 이러한 흐름이기 때문에 어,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금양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정확한 좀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도 타이밍을 어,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한번 금양 음, 다시 상승할 수도 있는데 그 타이밍까지 제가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여러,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고, 또 하나 드릴게요. 정부 정책 수혜주를 하나 드릴 거야. 이거 지금 이차 전지주에서 수급이 빠져나오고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은 정부 정책 수혜주를 사야 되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저랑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예, 이상으로 어, 금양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